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산 청담다육 키핑장이고요. 키핑 전문으로 하는 대형 매장입니다. 자, 키핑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따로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은 매니아님의 아주 멋진 작품들 이렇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가격도 아주 착하게 나왔고요. 자, 오늘 내주신 분은 홍시님이시고요. 010-6551-9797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착한 가격 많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홍매화고요. 53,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 수형 안 보세요. 옆으로 목대가 길게 이렇게 큰 얼굴이 하나 달려 있고요. 위쪽에는 또 이렇게 얼굴이 아주 많이 달려 있습니다. 가쪽에는 약간 색감이 붉은 빛이 살짝 들어갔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수형이 아주 멋진 아이네요. 그 다음 2번 할로윈이고요. 80,000원입니다. 자, 앞에 생얼이 크게 하나 자리하고 있고요. 와, 이쪽은 완전 꽃다발입니다. 한번 보세요. 작은 꽃들이 전부 생얼로 터져가지고 너무 예쁘네요. 우와, 꽃이 이렇게 작은 꽃들이 몽글몽글 맺힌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화분은 크기가 이렇게 많이 크고요. 그 다음 3번 레티지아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위쪽으로 이렇게 큰 얼굴이 많이 나와 있고요. 잎장 끝에 붉은색 잘 들어갔지요. 그리고 속에서 이렇게 또 작은 아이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이렇게 크기가 많이 크고요. 그 다음 4번 마제스티 피치고요. 73,000원입니다. 자, 얼굴이 큰 얼굴들이 달려 있습니다. 약간 느낌은 백봉하고 색감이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전체가 살구빛으로 은은히 물 다 들어 있습니다. 손톱은 빨갛고요. 자, 화분도 크기가 제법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5번 펜지고요. 28,000원입니다. 자, 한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주변에 또 작은 얼굴이 한 5개 정도 있네요. 전체가 한 6도 되고요. 자, 이 아이 지금도 아래쪽에 살짝 오렌지빛 들어가지만은 물 더 들면 또 색감 아주 예쁜 아이죠. 요거는 화분도 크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큰 아이인데 가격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6번 독일 롱기시마고요. 45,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큰 얼굴 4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테두리에 빨간 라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뒷면에는 핏빛이 좀 제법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화분 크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큰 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7번 로우철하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여기 끝부분이 전체적으로 약간 핑크와 보라를 같이 달고 있습니다. 잎장 짜잘한 잎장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에 보시면 여기 꽃장식에 꽃잎이 하나 이렇게 깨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가격을 착하게 냈고요. 그 다음 8번 둥근잎이 치울이 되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또 수형이 너무 예쁘죠? 가운데 큰 얼굴이 이렇게 우뚝 서 있고요. 앞에 또 자구들이 이렇게 약간 9번 초승달처럼 이렇게 모양을 해가지고 자구를 딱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전체 모습 보시고요.
9번 블루엘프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여기 목대가 좋은 아이고요. 두수도 많습니다. 10두가 훨씬 넘네요. 자, 잎장 끝에는 붉은색 다 올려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밥이 많아서 아주 풍성하네요. 그 다음 10번 박하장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밑에 이렇게 키 작은 아이도 있고요. 목대 올라가서 이렇게 키 큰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뭐 물들면 잎장 끝에 이렇게 색감이 다 예쁘게 물들고요. 지금 또 꽃대 올리는데 요거 꽃이 피면 노란 꽃이 또 꽃이 예쁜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11번 라울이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아래쪽에 작은 얼굴이 빠글빠글 나오고 있고요. 또 목대 긴 아이들이 또 여러 개 이렇게 팔을 벌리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요거 다 합쳐서 13,000원 아주 착하지요. 그 다음 12번 블루엘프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위쪽에서 보시면 한 7두가 이렇게 키가 좀 올라와 있고요. 손톱은 빨갛고요. 그리고 또 속에 이렇게 애기들이 나오고 있지요. 여기 목대 옆에도 이렇게 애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13번 페리도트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이쪽에 한 5두가 이렇게 키낮게 있고요. 목대 쭉 올라가서 이쪽에 2두가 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손톱 끝에는 이렇게 색감 들고요. 자, 요거는 수제 화분이고요. 그 다음 14번 페스티벌이고요. 18,000원입니다. 요거는 5두로 보입니다. 자, 잎장 색감 보세요. 와, 금과 초록, 붉은색 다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5개 달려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15번 핑크플로라고요. 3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5두로 되어 있네요. 자, 요렇게 보시고요. 잎장 끝에 빨간 라인도 있고 뒷면에 또 더 붉게 이제 물 들어가는 아이죠. 이 아이도 키워보시면 아주 빨갛게 변하는 아이니까 또 아마 키워보시면 다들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6번 월쇼고요. 25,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이쪽은 또 철화로 엮여 있네요. 그리고 여기 또 자구가 달려 있고요. 자, 뒷면에 붉은 손톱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17번 아도데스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이거 두수가 많지요. 잎장 뒷면에 붉은색 다 올려주고 있고요. 이제 꽃대도 살짝 올릴 준비하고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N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8번 미인경이고요. 38,000원입니다. 자, 목대 좋고요. 자, 얼굴이 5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색감이 은은하게 노란빛, 오렌지빛 뭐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화분이 담쟁이분입니다. 자, 담쟁이분은 요거 화분 가격만 해도 많이 비싼데 아주 착하게 나온 겁니다. 그 다음 19번 블루와이번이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잎장이 아주 쫌쫌하게 많은 잎장 달고 있습니다. 손톱은 새까맣게 반짝반짝 윤기가 나고요. 자, 밑에서보다 차곡차곡 잎장 많이 쌓았죠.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20번 레드 노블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한 13두 가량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잎장마다 색감이 이렇게 또 예쁩니다. 빨갛게 물이 너무 잘 들어있는 편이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1번 엔젤윙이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앞쪽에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있고 이쪽은 철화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드는 게 너무 예쁘죠? 약간 자주빛도 있고요. 자, 화분은 희 화분에 큰 분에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22번 누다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아주 많습니다. 잎장 끝에는 빨갛게 또 색감 다 올라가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풍성하지요? 화분에 가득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23번 독일 롱기시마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이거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옆으로 되어 있네요. 잎장 뒷면에는 붉은색이 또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청바지 화분, 제가 만든 화분입니다. 그 다음 24번 월쇼고요. 9,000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 자, 손톱 끝에 한번 보세요. 이렇게 빨갛게 색감 다 올리고요. 자, 화분하고 이렇게 해서 9,000원이면 착하지요. 그 다음 25번 마디바고요. 10,000원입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자, 요거 잎장 끝에 은은한 핑크가 살짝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손톱은 붉은 빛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26번 블루드래곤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 손톱 보세요. 얼마나 예쁘게 페인트를 칠한 것처럼 요렇습니다. 매니큐어 바른 것 같지요? 자, 화분도 이렇게 예쁘고요. 그 다음 27번 치와와 엔시스고요. 37,000원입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조금 큰 편이고요. 가운데는 뽀얀 분을 많이 바르고 있고 손톱은 금붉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 자, 요거는 읍내 화분이고요. 자, 읍내 화분 이 정도 크기에 이렇게 하면 가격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28번 조한 다니엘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6도로 돼 있네요. 잎장 끝에 빨간 라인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잎장 뒷면에는 약간 자주빛 진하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29번 러블리 로즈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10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10도만 해도 가격이 좀 있는데 거기다가 요건 또 수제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화분에 풍성하게 담겨 있지요. 그 다음 30번 수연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한 13도는 되겠네요. 자, 전체가 약간 보랏빛이 돌고 잎장 끝에는 빨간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31번 홍매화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 자, 홍매화는 또 물들면 오렌지빛이 예쁘지요. 약간 약간 상처가 조금씩 있기는 한데, 자, 요거 색감 전반적으로 다 예쁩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요. 32번 라울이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여기 안쪽에 작은 얼굴이 많고요. 목대 한번 보세요. 요렇게 또 큰 얼굴도 있고요. 손톱에는 끝부분에 약간 초코색처럼 요렇게 색감 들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핑크루비 화분인데요. 요거 화분 가격 정도 될까 싶습니다.
33번 SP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사두로 되어 있지요. 약간 분도 많이 바르고 있고 보랏빛도 있고요. 약간 잿빛 느낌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거는 더팟분입니다. 더팟분은 또 화분 가격이 좀 비싼 아이인데 이렇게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34번 홍등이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양쪽으로 이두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색감도 검붉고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잎장 오목하고 예쁘지요. 자, 화분도 이렇게 앞에 꽃이 그려져 있는 예쁜 아이고요. 그 다음 35번 백봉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요거 연한 핑크를 달고 있습니다. 분 바르고 있고요. 요거는 식물값은 거의 뭐 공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소윤분입니다. 소윤분을 요렇게 냈으면 요거 아주 착한 거지요. 그 다음 36번 연지곤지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여기 잎장 끝에 한번 보세요. 통통하게 살이 쪄 있고 핏빛으로 색감이 다 올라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37번 폴덴시스고요. 25,000원입니다. 여기는 한 5두 정도 될 것 같네요. 잎장 끝에는 검붉은 빛이 진하게 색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건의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8번 엘시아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여기 조금 큰 얼굴이 있고요. 주변에 또 작은 얼굴이 몇 개 더 있습니다. 다 오두로 되어 있고 라인이 아주 빨갛고 진하게 다 들어있죠. 뒷면에 손톱 쪽으로 또 세로 줄도 그려주고요. 그리고 요거는 도도 화분입니다. 요렇게 아주 꽃장식이 많은 아이죠. 그 다음 39번 레드 타이거 마리아고요. 17,000원입니다. 자, 크기 요렇게 보시고요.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이 너무 잘 올랐습니다. 자, 요렇게 빨갛고 손톱은 새까맣게 색감 들었네요. 자, 요거 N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0번 줄리아나고요. 23,000원입니다. 요거 두수가 많네요. 작은 얼굴도 요렇게 있고요. 좀 큰 얼굴이 있습니다. 또 핑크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은 요런 모양입니다. 41번 중창곡철하고요. 19,000원입니다. 이쪽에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밑에 또 좀 작은 생얼이 있고요. 이쪽으로는 철화가 좀 촘하게 엮여 있습니다. 약간 갈색 느낌이 많이 들고요. 잎장이 아주 많이 달려 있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2번 할로윈이고요. 35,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조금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나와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자주빛 색감이 들고요. 이쪽은 또 철화도 있고요. 자, 요거는 1, 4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3번 박하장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로 많지요. 자, 잎장 끝에 이렇게 붉은색이 다 들어가 있고요. 요즘 박하장도 가격이 좀 올랐는데 화분 포함해서 요거 이렇게 나왔으면 아주 착하게 나온 겁니다. 그 다음 44번 로리타고요. 17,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네요. 잎장 하나하나가 아주 크게 생겼습니다. 약간 보랏빛도 있고요. 핑크도 살짝 보이고요. 자, 화분하고 이렇게 목대도 좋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45번 C 플러스고요. 17,000원입니다. 자, 밑에 이렇게 딱 붙어있는 얼굴이 있고요. 이쪽에 목대 올라가서 또 큰 얼굴이 있습니다. 잎장이 길쭉길쭉 쭉쭉 뻗었네요. 핑크 달고 있습니다. 그 다음 46번 문가드니스 철화고요. 23,000원입니다. 이쪽으로는 생얼이 많이 있지요. 자, 테두리에 빨간 라인도 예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철화로 엮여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가분 같고요. 그 다음 47번 루비틴트고요. 13,000원입니다. 자, 밑에 두 개의 얼굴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목대 쭉 올라간 오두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잎장 끝에 이렇게 색감 한번 보세요. 약간 뭉툭한 부분이 빨갛게 너무 예쁩니다. 반짝반짝하지요. 그 다음 48번 연민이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여기 밑에 하나 있고요. 굵은 목대 올라가면 큰 얼굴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잎장 동글동글하고 핑크빛을 달고 있지요. 또 꽃대도 올리고 있네요. 자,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고요. 49번 아도니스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보시고요. 잎장 끝에는 핑크빛을 이렇게 다 올려주고 손톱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자, 요거 화분 한번 보세요. 요거는 모모 화분이라고 하는데요. 도도 화분하고 같은 거라고 하네요. 요거 화분값만 해도 제가 알기로 한 45,000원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식물 얹어서 이렇게 가면 너무 착하게 나왔지요. 그 다음 50번 도감마리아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크게 한번 보세요. 이 정도로 큽니다. 잎장이 도톰하고요. 잎장 끝에 금불빛 색감 다 올라가 있고요. 요것도 화분이 마찬가지입니다. 모모 화분이고요. 제 생각에는 요런 거 보시고 찜 안 하시면 후회하실 것 같네요. 그 다음 51번 줄리아나고요. 9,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쭉 올라갔고요. 요렇게 큰 얼굴이 하나 반듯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테두리에 빨간색이 또 예쁘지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2번 샴페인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양쪽으로 이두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도 보시면 목대가 좋고요. 잎장 뒷면에 빨간 깨도 섞여 있고요. 자, 화분은 또 수제분, 수혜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53번 독일 롱기시마고요. 33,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 이쪽으로 두 개가 있고요. 여기 작은 얼굴 하나 있습니다. 자, 테두리에 빨간 라인 있고 여기 뒷면에 빨간 깨가 들어가 있지요. 앞에 이렇게 또 코사지가 달린 예쁜 화분입니다. 요거는 흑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54번 레드 노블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5도로 되어 있습니다. 와, 색감 예쁘네요. 자, 다홍빛이 다 들어가서 참 예쁩니다. 그리고 요건 또 화분이 N분인데 요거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55번 자, 페리도트고요. 요거 10,000원입니다. 자, 위쪽에서 보시면 요렇게 두 얼굴이 보이고요. 속에 또 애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요쪽에도 있고요. 요렇게 두 포트 준비해 놨습니다. 화분이 많으신 분들은 요렇게 풀분거 구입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56번 자, 이제는 전부 다 풀분 아이들 나갑니다. 자, 요거 탱고고요. 15,000원입니다. 자, 크게 한번 보세요. 요 정도로 크기가 되고요. 자, 끝에는 핑크빛을 또 보여주고 손톱이 빨갛게 색감 올랐습니다.
그 다음 57번 러블리 로즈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18두나 되는 아이입니다. 18두가 25,000원이면 요거 아주 착한 편이지요. 자, 큰 얼굴, 작은 얼굴 이렇게 골고루 섞여 있네요. 그 다음 58번 방울복랑금이고요. 15,000원입니다. 와, 이 가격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지 않는지요? 자, 여기 큰 얼굴이 있고 자구가 아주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방울복랑이 가격이 착해져도 요거 너무 착하게 나온 것 같네요. 잎장도 한번 보세요. 아주 통통합니다. 그 다음 59번 핑크 마리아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보세요. 이 정도로 큽니다. 그리고 잎장마다 색감은 다 잘 올랐고요. 자, 뒷면에 앞면에 이렇게 깨가 많이 쏟아져 있네요. 자, 손톱 보시고요. 그 다음 60번 실루엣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이쪽에 큰 얼굴이 있고요. 저 중간이 있고 조금 작은 아이도 있습니다. 야, 이렇게 보시면 끝부분에 핑크 보세요. 은은한 핑크가 너무 예쁘죠? 자, 크기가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61번 에보니고요. 15,000원입니다. 요거는 두수가 많네요. 한 7두 정도 됩니다. 아래쪽 아이들이 이렇게 색감이 약간 오렌지빛 이렇게 되고요. 손톱은 빨갛게 이렇게 또 색감 다 올랐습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요건 한 15cm, 16cm 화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2번 스타보스 금이고요. 40,000원입니다. 자, 여기 큰 얼굴이 있고요. 그 밑으로 자구가 또 뺑 돌아가면서 4개를 달고 있네요. 전체가 5두입니다. 자, 잎장 끝에 색감 한번 보세요. 빨간 깨 범벅입니다. 아주 핏빛으로 너무 예쁘네요. 자, 이렇게 크기도 크고요. 그 다음 63번 산타마리아 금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자, 금기 이렇게 드러납니다. 잎장에 또 약간 볼록볼록 약간 평면이지가 않고 약간 돌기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손톱은 살짝 붉은 빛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64번 링고스타 철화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이쪽부터 철화 이렇게 엮여가고 있네요. 또 이쪽에도 이렇게 쫌쫌하게 엮여가고 있고요. 손톱은 빨갛게 색감 올랐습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65번 프랭크고요. 25,000원입니다. 자, 크기 한번 보세요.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안쪽에는 붉은 빛이 이렇게 핑크가 은은하게 퍼지고요. 바깥쪽에는 또 이렇게 색감이 들어있습니다. 얼굴이 많이 큰 편이지요. 그 다음 66번 지도단하고요. 20,000원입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요거는 전체가 초록빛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잎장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까맣게 선을 그리고 있지요. 요게 지도 모양을 그려준다고 해서 지도다나 이렇게 이름이 지어졌는가 봅니다. 자, 손톱 끝에는 또 약간 색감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 67번 에보니 금이고요. 15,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이쪽으로는 또 자구가 달려 있습니다. 자, 요거는 펄금인지 펄 느낌이 이렇게 반짝반짝 많이 납니다. 자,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68번 미르 대형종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쪽 얼굴이 있고요. 요쪽이 있고요. 자, 잎장 끝부분은 빨갛게 색감이 다 올랐네요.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69번, 70번은 아주 큰 아이입니다. 화분이 한 22cm는 될 것 같습니다. 자, 69번 주피터고요. 9만원입니다. 자, 이 얼굴 한번 보세요. 이렇게 종이컵하고 봤을 때 엄청 크지요. 잎장 하나하나도 다 크게 생겼고요. 잎장 가쪽으로 각진 거 보세요. 이렇게 각이 잘 돼 있지요. 손톱은 또 이렇게 빨갛게 색감 올랐고요. 와, 엄청 큰 아이입니다. 70번 환엽 간츠고요. 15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맑은 간츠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셔도 아주 그 녹빛이나 연두빛이 참 맑게 보입니다. 그죠? 그리고 요거는 또 물이 들면 손톱이 완전 핑크로 또 변한다 그러네요. 지금 붉은 빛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잎장 하나하나가 아주 깨끗한 아이네요. 약간 모양이 연꽃처럼 아주 또 예쁜 수형으로 이렇게 자리 잡았고요. 와, 크기도 엄청 큰 아이입니다. 이렇게 종이컵하고 비교하시고요. 자, 이렇게 큰 분에 담겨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